다이아몬드의 커팅면 같은 전면부 mesh bezel 디자인이 너무 특이하고 이쁘기까지 해서 이를 모방한 다양한 케이스들이 출시되고 있으며 PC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눈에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파악이 될 정도로 유명한데요. 강력한 쿨링 성능은 물론 조립의 편의성, 확장성, 디자인의 마감 퀄리티까지 더해져 현재 프렉탈 디자인의 대표 케이스로 자리매김한 메쉬파이의 시리즈 이야기입니다. 이 케이스가 아쉬운 점이 딱 한 가지 있는데요. 아마 그 부분 때문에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PC 유저들은 저처럼 아쉬워했을 겁니다. 네, 바로 RGB입니다. 워낙에 완벽한 케이스라 단점으로 꼽을 만한 게 없었는데 딱 한 가지 RGB가 참 아쉬웠는데요. 이번에 드디어 프렉탈 디자인 메쉬파이 2 RGB가 출시되어 파트너 리뷰사의 자격으로 출시 전 미리 케이스를 제공받아 리뷰해보았습니다. 프렉탈 디자인 메쉬파이 2 RGB 화이트는 높이 474, 너비 240, 깊이 542mm로 높이 475.5, 너비 240, 깊이 541mm인 기존 메쉬파이 2보다 깊이가 1mm 넓어지고 높이는 1.5mm 낮아졌지만 큰 차이가 아니라 주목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 이 케이스 시리즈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전면 angular mesh 패널, 탈부착이 가능한 상단 패널, 원터치식 사이드 패널, 반영구적 교체형 먼지 필터 등 기존 메쉬파이 2의 특징을 그대로 계승하여 호환성, 확장성, 컬러 등 기존의 시리즈와 모두 동일한 것이 케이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구조적으로 모두 변경이 된 새로운 케이스라고 보기보다는 RGB를 선호하는 유저들의 니즈에 빠르게 대처한 결과물, 그러니까 메쉬파이 2에 RGB 팬만 추가된 개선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워낙에 좋은 케이스라 그리 큰 불만은 없지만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을 말해보자면 리뷰 중인 화이트 컬러의 경우 전면 패널과 내부 새시까지 모두 화이트 컬러였다면 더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 생각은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동일할 거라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기존 메쉬파이 2의 경우 전면 140mm 팬 2개, 후면 140mm 팬 1개 등 총 3개의 다이나믹 X2 GP 14팬이 번들로 기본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메쉬파이 2 RGB는 전면에 140mm LED 팬 3개와 후면 140mm LED 팬 1개로 총 4개의 에스펙트 14 RGB 팬을 적용해 놓은 것이 가장 큰 특징이자 변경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변경 적용된 에스펙트 14 RGB PWM 팬 스펙을 보면 최대 1700rpm, 최대 풍량 78cfm, 최대 풍압이 2.05 수준 밀리미터, 소음이 35.5dB로 기존 메쉬파이 2에 적용된 다이나믹 X2 GP 대비 회전 속도나 풍량은 더 낮고 더 화려해지기는 했지만 쿨링 성능 부분이 걱정되는데요. 아무리 전면 팬이 하나 더 번들로 제공된다고 해도 쿨링 성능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테스트를 위해 프렉탈 디자인 메쉬파이 2 RGB 화이트에 요즘 많이 판매되는 하이엔드급의 조립 PC를 직접 빌드하고 이어서 테스트해 보도록 하죠.
I want to know you, but I don't know how. 'Cause every time I bump right into you, I get all tongue-tied. Want you to know me, but I'm way too shy. I can't just go around admitting that it's you I like. I wish that I had guts enough to flirt a little, but I'm too scared I'll fail. I wish that I could listen to the voice inside me, a voice that always says, give it a go, don't waste your time, 'cause you're running out. Give it a go and ask her out. Only takes one try, yeah. Even if she tells you no, then at least you know. So give it a go, give it a go. I just can't read you when you pass me by. Sometimes you look my way and say my name, and I turn around. But when I see you, you just walk on by. It's like you wanna talk but get caught off by your own mind. I wish that I had guts enough to flirt a little, but I'm too scared I'll fail. I wish that I could listen to the voice inside me, a voice that always says, give it a go, don't waste your time, 'cause you're running out. Give it a go and ask her out. Only takes one try, yeah. Even if she tells you no, then at least you know. So give it a go, give it a go. Oh, oh. Let her know, let her know, let her know, let her know. Oh. Let her know, let her know, let her know, yes, give it a go. Let her know, let her know, let her know, let her know. Oh. Give it a go, give it a go. I wish that I had guts enough to flirt a little, but I'm too scared.
테스트 스펙은 다음과 같으며 테스트는 CPU와 그래픽카드 모두 과부하를 주어 실사용 시 가장 극한의 환경을 구현해주는 RealBench를 사용해 15분간 부하 시 CPU 온도, GPU 온도, 케이스 내부 온도를 측정해 보도록 하고 케이스의 LED 팬으로 변경하여 쿨링 성능에 이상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결과 CPU 평균 85도, 최고 92도, GPU 평균 66.1도, 최고 66.5도, 케이스 내부 온도는 39.3도로 메쉬파이다운 아주 훌륭한 쿨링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프렉탈 디자인 메쉬파이 2 RGB가 출시되어 화이트 버전을 미리 샘플로 제공받아 추천 PC도 만들어보고 LED 팬 변경으로 인한 쿨링 성능 체크 등 여러 가지를 해보았는데요. 역시 메쉬파이는 메쉬파이라는 생각입니다. 다만 제공받은 화이트 버전이 전면부 mesh부나 내부 프레임까지 all white로 도색이 되었다면 더 좋았겠다라는 약간의 아쉬움만 남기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쉬파이 2 RGB로 build한 추천 견적의 멋진 영상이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